지난 팔월 이십칠일 압수수색으로 공식 시작한 검찰의 조국 장관 가족 관련 수사가 건 한 달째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떤 기사를 보면은 관련된 수사팀의 검사만 이십여 명의 수사관 오십여 명이 동원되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대규모 수사가 이게 진행되고 있는데, 어, 현재까지 확실하게 진실이 밝혀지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검찰 수행 관행, 관행상 가장 나쁜 것이 먼지털이식 수사, 별건 수사인데 이렇게까지 한 달 동안을 하면서 확실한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는 것을 보면은 수사가 상당히 난항을 겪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검찰 개혁을, 검찰 개혁을 막기 위한 총력 수사가 아니라 국민의 관심사, 국민 관심사의 실체적 진실을 그대로 밝히기 위한 진실 밝히기 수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